안녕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다들 저녁은 드셨나요? 저희는 안 먹었으니까 먹으면서 할게요.
네, 저희 먼저 먹을게요.
야, 나 눈알 빠질 뻔했어 방금.
하나 누나는 그렇게 쉽게 빠지지 않아. 저희는 피자 먹으면서 할게요.
다 안녕하대요.
다행이네요. 한 번뿐인 인생 안녕해야죠. 수많은 질문들이 왔더라고요. 몇 개를 저희가 캡처해서 픽했습니다.
기다려봐요.
와, 시원해.
시원했어요.
시원했어요.
우리 이름 추천해주신 것 중에 대유잼즈 투두 너무 재밌었어.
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.
네,
솔직히 내가 맨날 다 웃기고 있구만.
맞아요. 둘이가 재밌죠.
근데 수빈이 형 때문에 안 될 것 같아. 오케이.
저는 빼주세요. 전 별로 재미없어요.
네, 형도 재밌어요. 형 의도치 않은 게 항상 재밌어요. <laughs> 세 명 닮은 점 알려주세요. 그걸 모르겠어갖고 이름 알려달라고 한 거예요.
맞아요. 저희끼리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? 뭘 닮았을까 했는데 없다 해서 올렸어요.
연습생 때 같은 보컬 선생님한테 배웠어요.
그래, 보컬쌤이 같다 하나 있다. 공통점이 뭐가 또 있을까요? 굳이 하나 고르자면.
잘생겼잖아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이건 좀 안 된다.
끝났다.
<laughs>
야, 우리 둘이서 할걸. 장난이에요. 생각도 잘생겼어요.
붙잡지 않네요.
멤버들끼리 여행을 가게 된다면 가고 싶은 곳은 국내 해외
저희 본집이요.
오, 저 범규 대구 가고 싶었어요.
상관없이. 저 다 나라요.
저는 사실 막 대구, 부산 이런 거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?
왜 좀 뿌려놔봐요. 어.
전 대구, 부산 이런 곳을 거의 가본 적이 많이 없었어갖고 가보고 싶었는데 또 범규가 대구 출신이니까 이제 범규가 또 뭐 시간 나면은 대구 같이 가자고.
뭔 냄새지 이게? 왜 한약 냄새 나지?
오케이.
와! 한약 냄새 나요! <laughs> 소스에서.
건강해진다 생각해요.
저 근데 대구에 꼭 데려가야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그의 이름은 최현준이라고.
왜요?
대구에서 서울까지 어떻게 왔냐고, 트랙터 타고 왔냐고 묻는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, 저한테. 무조건 데려가서 대구 어떤 곳인지 자기구성열차도 있다니까요.
오케이.
대단하네요.
집 막내즈 어때? 다들 집에서 귀여운 막내들이잖아. 아, 그렇네.
아, 그러네. 막내자 하자.
아, 공통점이 있었네요.
근데 저는 막내여서 좋은 것 같아요.
막내도 좋아요.
부럽죠? 네.
저도 막내여서 좋은 것 같아요.
여기선 카리스마 리더잖아요. 카리스마 리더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근데 넌 좀 그렇겠다. 집에서도 막내인데 팀에서도 막내니까.
괜찮아요. 모든 일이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흘러가니까. 날도 추운데 좋아하는 국밥 있나요?
저는 부산.
아줌마 국밥.
그렇지.
순대국밥을 안 좋아해요. 순대를 안 좋아해요. 그냥 소고기 국밥?
나도인데 좀 비려.
저는 순대국밥이 좋아요.
오케이.
우리 둘이서 할 거예요.
그러게.
아무튼 둘이서 하세요. 저 빼고 하세요. 진짜.
국밥 먹을 때 뭐랑 같이 먹어요? 저는 들깨도 뿌리고 깍두기랑 같이 먹어요.
저는 무조건 직화불고기.
저도요, 저도요. 우리 둘이 같이 하자 다음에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형님도 리필?
Thank you. 아, 뭐 하냐고.
손맛이네, 손맛.
아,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. 아, 뭐야, 뭐 먹은 거지? 피망이 있나? 시금치가 있나? 굉장히 맛없는 게 씹혔어요.
이거 마늘 봐요. 엄청 많아요.
아, 마늘인가 보다. 아, 마늘 생각하니까 괜찮네. 맞아, 눈 진짜 크다.
나도 방금 깜짝 놀랐어. 약간.
그니까 뭐야?
무슨 피자 먹어요?
애니메이션 같아. 지금요? 지금 불고기 올라가 있는 피자.
아, 좀 호러.
나도 한 입만 주세요.
응. 아, 저희가 먹기 전에 빼놓은 피망인가 뭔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. 아, 맛있어요?
진짜 나쁘다.
보통은 맛있는 걸 주려다가 내가 먹는 게 정석인데 형은 애초에 맛없는 걸 주려고 한다.
이거 맛있겠다.
네, 다음은 감자 피자.
아! 저 그냥 이렇게 된 이런 감자 별로 안 좋아해요.
먹지 마세요.
어, 이거 먹어.
아, 맛있다.
조용히 해!
감자 먹을 때 소금 찍어 먹어요? 설탕 찍어 먹어요?
설탕.
난 케첩 찍어 먹는데.
오잉? 너는?
감자를 안 먹는데요.
와우.
그러니까 그 찐감자 말하는 거 아니야?
응, 찐 감자.
안 먹어요.
저는 렌즈 아직 안 뺐구나.
네.
저도 안 빼는데요.
난 안 꼈어.
못 끼는 거지.
오케이. 나는 생눈도 예쁘니까.
모아분들 수빈이 형이 저 태현이랑 저는 생눈 안 예뻐서 렌즈 낀대요.
맞죠? 저도 컬러 렌즈 끼고 싶은데 눈이 조금 약해갖고 컬러 렌즈를 좀 끼고 있으면은 눈에서 고통이 막, 눈에서 막, 아, 살려줘!
하려면은
이러면서 빨리 빼달라고.
아니 그거는 문제가 있는데 끼려면은 되게 다수의 인원이 와갖고 거의 뭐 렌즈 삽입술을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누가 벌리고 누가 넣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<laughs> 한 20분 걸려요.
맞아요. 너무 신기한 게 이제 스태프분들이 이제는 스태프분들께서 껴주시는데 그분들은 막 세네 명이서 우르르 와갖고 한 명은 벌리고 한 명은 고정시키고 한 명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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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
한 20분 걸려요 진짜. 아 근데 형이 진짜 못 껴요.
거의 매번 라식 수술을 하고 있죠.
<laughs> 맞아요. 휴닝카이는 진짜 약간 어르고 달래면서 형, 형 여기 여기 아 괜찮다 이러면서 넣거든요. 범규는 딱 봐! 이러고 넘어가고.
근데 이게 끼워줘도 이제 아파하니까 의미가 없더라고.
단시간은 낄 수 있는데 오랫동안 끼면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.
힘들어 하더라고요. <laughs> 형 이야기인데 <laughs> 왜 남 이야기처럼 말해.
제 눈이 그렇다고요. 다큐멘터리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눈물이 너무 시도 때도 없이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이제 촬영 다 이동하고 있는데 범규가 제 옆자리에 있었거든요. 슬픈 거 보면서 제가 눈물이 진짜 울고 나고 안 돼, 메이크업 참아야 돼 이러고 있었는데 범규가 형 울어요? 이러는데 갑자기 눈물이 왈칵 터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안 울어. 안 울어.
아, 제가 그 웃긴 게 그 영상을 제가 이미 본 영상이에요.
참아야 돼.
나도 무슨 영상인지 알아.
그래서 저도 너무 슬펐던 영상이어서 장난으로 봤는데 너무 진지하게 보고 있길래 형 울려고 아니고 형 울어요 이랬는데 여기 대답이 없이 그냥 진지하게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지, 내가 장난쳐서 화났나? 이러고 가만히 있었는데
왈칵 올라왔고 안 돼, 메이크업.
근데 진짜
<laughs> 이러고 잤었거든요.
울락 말락 하는 사람한테 운다고 얘기하면 무조건 울어.
맞아. 만약 그 사람 무조건 울리고 싶다. 그럼 물어보고.
그러면 운다 하면 돼. 그럼 무조건 울어.
<laughs> 맞아요.
아니, 운다다 말고 어? 울어요? 하고 그냥 지나가면 갑자기 뒤에서
울어?
아니 괜히 그 말 들으니까 갑자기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그래요. 수빈이 동족 3마리 키워? <laughs> 토끼 키운다는 거 아니야?
왜 동족이에요?
<laughs>
누가 토끼야? 근데 왜 세 마리야?
집에서 토끼 3마리 키우고 계신다고.
<laughs> 키우고 있다고?
이해를 못해.
키워? 물음표인 줄 알았지.
알았어.
형이 말했잖아요. 동족 세 마리 키워? 라고 올렸죠, 말을.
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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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잘못, 내 잘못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나도 봐줌. 쏘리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미안. 근데 저는 키 더 클 수 있었거든요, 분명히.
여러분 집돌이 되세요. 네.
이거 확신을 해요. 근데 새벽에 제 방에 컴퓨터가 있었단 말이에요. 몰콤하는 게 재미가 들려가지고 1년 동안 엄마 아빠 잘 때까지 새벽 3시까지 핸드폰 하면서 기다리다가 새벽 3시에 엄마 아빠 자는지 살짝 확인해보고 바로 살짝 살짝 현관문 불 안 켜게 넘어가가지고 <laughs> 문 살짝 닫고 이불 있죠, 이불로 본체를 덮어요.
저도.
왜냐면 본체가 켜질 때 띡 소리가 나면서 위 이불로 다 덮고 나도 막 이렇게 덮고 있고 삑 소리 안 나면은 탁 다시 빼고 전원에 파란색 불이 들어와요.
와.
맞아, 맞아. 그런 거 있어요.
그래가지고 아빠가 가끔씩 새벽에 약간 제 방을 들릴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약간 손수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싹 덮어놓고 엄마 아빠 일어나는 소리 들린다? 바로 불 본체 다 끄고 <laughs> 바로 침대 누워. 그러다가 항상 늦게 자가지고
어머니 보고 계신가요?
엄마 아빠 미안.
나는 너무 커야 될 때 연습생을 해버렸어. 그래서 나는 휴닝카이가 맨날 들어가서 잘 때 전 나와서 맨날 연습했잖아요.
아, 맞네.
휴닝카이가 최후의 승자였어. 잤어야 돼.
휴닝이는 들어가서 자지 않고 연습실에서 잤죠. 휴닝이는 연습하려는 의지는 너무나도 충분했어요.
<laughs>
맞아요.
실행된 적이 한 번 없을 뿐이야.
피곤한 걸 못 이길 나이.
진짜 연습생 때 휴닝카이 덕분에 저도 연습실에서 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
그럼요. 제가 맨날 데리고 갔잖아요.
진짜 휴닝아 형 진짜 너무 피곤한데 10분만 있다 껴줄 수 있어? 이러면은 3시간 늦게 껴줘요. 왜 이제 꼈어요? 이러면 아, 저도 잤어요.
저도 잤어요.
잤어요.
<laughs>
<laughs> 사춘기 때문에 힘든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.
사춘기.
<laughs> 막 일화가 있잖아요.
근데 말 못해 그거.
근데 저는 근데 그거 되게 괜찮은 일화인 것 같아요. 지금 말을 형이 그 사춘기 극복하는데 되게 좋은 일화였던 것 같아요.
말해줄까? 대충 돌려 말해줄까?
오케이, 오케이.
제가 형한테 까불었다가 형한테 혼났어요. 그게 이걸로 혼낸 게 아니라 <laughs> 이걸로 혼나갖고 딱 3초 동안 숨을 못 쉬면서 생각을 했어요.
그래서 사춘기 끝났어. <laughs> 사춘기 성인데.
나보다 나이 많고 형한테 까불면 안 되는 거구나 하고 바로 형한테 가서 미안하다고 하고
나한테 왜 까불어 근데?
좋은 형이네.
된다며.
미안하다고 하고 바로 그냥 끝났어요. 내가 정말 지금 잠시 정신이 나갔었구나 하면서 바로 돌아와서 형 발 주물러 형 미안해. <laughs> 형 게임해.
<laughs> 간신이네. 네.
아, 저 근데 여기 좋은 이름 약간 생각났어요.
어떤 거요?
저희 셋이 말이 제일 많거든요, 팀에서.
아,
<laughs> 네, Too Much
Too much talker지?
그러네요.
Talkers.
우리 셋이 제일 많긴 하다.
Too Much Talkers 이거를 예쁘게 되게 줄여주세요. 모아분들 기다릴게요. 오케이.
T, T, M, T?